아우디 A6, C6 모델입니다. C6 모델은 쭉 이렇게 내려보면 글로브박스 안에 왼쪽에 CD 체인저만 있어요. 원래 이제 2010년식부터는 여기 SD카드 2개, DVD 우측에 체인저가 있고요. 그 차는 3G MMI, 이 차는 2G MMI, 2G MMI고요. 오늘 음성은 순정의 AV 활성화해서 음성이 들어갑니다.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가 연결되고요. USB용 다양한 음악, 영화, 그리고 어플을 통한 다양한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맵은 티맵, 유튜브, 멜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? 네, 순정 시스템입니다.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모니터 전문 시공 안드로이드 킹덤 캡틴홍입니다.